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영원한 심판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천년이 지나면 사탄은 감옥에서 풀려날 것입니다. 그리고는 온 세상에 있는 나라들, 곧 곡과 마곡을 깨어 전쟁 준비를 할 것입니다. 모인 군대는 그 수가 너무 많아 바닷가의 모래 같을 것입니다. 그들은 진군하여 성도들의 진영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도시를 포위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그들을 불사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깨던 사탄은 유황이라는 불, 불못에 던져질 것입니다. 그곳은 이미 짐승들, 짐승과 예, 거짓 예언자가 던져졌던 곳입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사탄은 끝까지 사람들을 속여 세력을 모으고 하나님께 대적할 거예요. 하지만 그의 전투는 이미 끝난 싸움이에요. 하나님은 하늘에서 불을 내려 사탄과 그의 군대를 단숨에 태우신 후 그들을 유황 불못에 던지실 거예요. 사탄은 거기서 영원히 고통받으며 다시는 누구도 속이지 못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이에요. 그날 생명의 책과 생명책과 함께 각 사람의 행위가 기록된 책이 펼쳐질 거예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 얻지만 이름이 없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아 사탄과 함께 멸망할 거예요. 우리도 언젠가 이 책들 앞에 서게 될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날을 준비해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항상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